충격적인 소식. 특검 조사를 받던 양평군청 공무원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이 소식 직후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더불어민주당 주도의 더 센 특검법을 맹렬히 비판하고 나섰는데요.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? 이 대표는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습니다. 민주당의 더 센 특검법 발언부터 우려스러웠다. 뭐가 더 셀 수 있냐? 고문이라도 해야 하나? 특검은 이미 비상대권 체제라며 목소리를 높였죠. 그는 현재 진행 중인 김건희 내란 채상병 특검을 싸잡아 히드라 특검이라 불렀습니다. 파견 검사만 무려 백칠십 명, 박영수 특검의 팔 배 규모. 그런데도 더 센 특검이 필요하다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. 이 대표는 민주당이 그저 센 것을 찾아 헤매는데 중독된 것 같다고 날카롭게 지적했습니다. 수사와 기소 분리 외치면서 뒤로는 둘을 합친 더 센 거를 찾는 모순. 정치가 즉각적인 자극만 쫓으면 그 끝은 파멸일 뿐 이라고 강하게 경고했죠. 하지만 민주당은 즉각 반박했습니다. 백승아 원내대변인은 이 대표는 또 억지 주장과 궤변으로 국민을 호도한다 고 일축했는데요. 양두구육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만든 일 등 공신이 바로 이 대표 아니냐? 이제 와서 남일처럼 말하는가? 본인도 명태균게이트 수사 대상 아니냐? 라며 이준석 대표를 맹공했습니다. 특검 공방의 끝은 어디일까요?